심판부원장이신 김홍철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사 회 성운대학교 총장배 승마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성운대학교 학생지원처장 손병길입니다. 오성한 국제혁신교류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승마협회 박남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심판위원장 김홍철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 승마협회 김무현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승마협회 김명덕 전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 자연과학고등학교 백성입 전문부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 자연과학고등학교 이진욱 코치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성운대학교 제사 회 총장배 승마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방금 소개받은 대한승마협회장 박남신입니다. 이렇게 이 양지 바르고 진짜 오늘 화창한 날씨에 여러분을 뵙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운대학의 승마 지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장애물 A클래스 현재 최고 높이는 백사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마명 아마릴 제트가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김성수 선수는 한국 마사회 승마단을 거쳐 대명 소노펠리체 승마단 이후에 이천십팔 아시안게임의 국가대표, 종합마술 국가대표로 참, 참가한 이력이 있고요. 현재 제이비 스테이블 대표자 겸 주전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고요. 네, 장애물의 A클래스 최고 높이는 백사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현재 육 번 장애물은 약 백오십.
승마대회 장애물 경기를 모두 종료하도록 하고요. 부터 잠시 후부터 자, 국가대표 선수의 마장마술 시연이 있을 예정입니다.